미니멀리즘, 심플 모두 다 맞는 말이긴 한데요. 여기에서 플러스 감성을 추가로 넣어놨습니다. 정말 이 <laughs> 대형의 글라스 루프가 진짜 감성적이에요. 엄청난 감성을 일깨워주고 있는 차량이라서 인터페이스 또한 적응이 되면 상당히 편안해진 차량이죠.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뒤쪽 트렁크 부분도 그렇고요. 앞쪽에 프렁크 부분도 그렇고 저는 과학적인 설계를 잘 해놓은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연비에 대해서는 제가 굳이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말해봤자 입만 아파요. 관리가 S급으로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가격은 영상 후반에서 공개해드립니다.
자, 오늘 소개할 차량입니다. 짜잔, 테슬라 준비했습니다. 가성비 끝내주는 자, 연비 짱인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테슬라 모델 Y RWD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킬로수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제 오만 천 킬로밖에 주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킬로수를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 또 보시다시피 바디가 레드 컬러입니다. <laughs> 실제로 보시면은 좀 원색에 가깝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타셔도 굉장히 예쁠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연비에 대해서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차량이겠죠? 자, 지금부터 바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십삼 년 구월에 정식 등록이 되었습니다. 이십삼 년식 테슬라 모델 Y입니다. RWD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킬로수가 너무 좋죠. 이제 오만 천 킬로밖에 주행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걱정 없이 편안하게 연비, 효율적인 면 모두 다 따지면서 주행만 해주시면 좋으실 건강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보험 이력이 없습니다. 그 말인즉슨 교환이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드린 차량이에요. 자, 바디와 실내 모두 깨끗하게 보존 잘 되어 있는 퍼펙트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일 열부터 살짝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너무 깨끗하죠? 시트 컨디션부터 시작해서 자, 위쪽으로는 테슬라의 자, 시그니처 지붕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자, 글라스 루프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십오 인치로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전면으로 저 공조 스크린까지 미니멀하지만 적응하면 굉장히 편안한 주행감을 갖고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한 명의 주인이서 내 차량으로 애지중지 관리 잘해주신 완벽한 차량 준비했습니다. 자, 보닛 컨디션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살짝 원색에 가까운 레드 컬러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에서 또 확인을 하셔도 포인트가 될 만한 컬러감을 갖고 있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닛 부분 큰 스크래치도 없고요. 큰 부분 도색한 모습도 크게 육안으로 확인되는 부분 없습니다. 상당히 깔끔하고 깨끗한 전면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으로의 테슬라 엠블럼 블링 블링 깔끔해요. 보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자, 하단으로 범퍼 쪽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 차량에 비해서는 범퍼가 조금 심플하죠. 하지만 그만큼 관리하기도 편안하고 퀄리티 우수한 차량을 구매하시면 깨끗합니다. 전면부 상당히 깔끔하다는 생각 많이 가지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어, 전면부 별다른 거 없습니다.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테슬라의 시그니처가 되는 헤드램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킬로수가 짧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더 짧은 차량들보다 렌즈의 투명성이 더 좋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램프 발광성도 상당히 우수한 모습이고 렌즈의 투명성, 자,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모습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레드 계열의 차량이기 때문에 실물로 보시면 좀 사이버틱한 느낌보다는 스포티하다, 깔끔하다, 깨끗하다, 예쁘다 이런 생각 좀 많이 가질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굳이 꼭 남자분들만 운행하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보니까 여자분들이 타셔도 예쁘게 잘 주행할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사이드 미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없어요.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썬팅 부분부터 시작해서 자, 대각선으로 문고 바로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할 겁니다. 자, 제가 여자라서 그런지 그냥 예쁘다 예쁘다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보험 이력조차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성능 점검부 상으로만 아니라 실제로 교환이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인데요. 자, 문콕도 발견이 되지 않습니다. 자, 바디 라인 측면부로 바라볼 때 이렇게 깨끗하고 예쁜 모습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성비는 기본으로 우선 깔아두시고 예쁘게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테슬라 핫하잖아요. <laughs> 어디 가서 꿀릴 일 절대 없는 완벽한 바디감을 보유하고 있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어, 블랙으로 되어 있죠. 휠 자체가 블랙감이라서 이렇게 레드 계열하고 상당히 잘 어울리는 스포티한 느낌 받아볼 수 있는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는 십구 인치로 확인이 되고 있고, 타이어 tread는 제가 미리 살펴봤어요. 교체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직 넉넉하게 충분하게 주행할 수 있으니까 교체 필요 없이 편안하게 주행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위쪽으로 서스펜션 좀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자면 관리가 상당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흙 먼지도 쌓여있는 부분이 없고요. 그냥 새 것처럼 어, 굉장히 깔끔하다 이런 느낌 많이 받아볼 수 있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열석 문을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내가 정말 심플합니다. 볼 때마다 깨끗한 느낌 많이 받아볼 수 있는 차량인데 심플한 감만 갖고 있는 건 아닙니다. 속속들이 곳곳에 자 포인트가 될 만한 부분은 분명하게 존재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운전석 쪽 등받이 부분부터 확인합니다. 오, 굉장히 좋습니다. 바닥 부분으로도 이 차량의 특색입니다. 시트가 상당히 컨디션이 우수하다. 와, 새 것처럼 보존이 상당히 잘 되어 있네. 혹시 가벼운 여자분이 주행을 하셨나? 이런 생각까지 들 수 있는 시트 컨디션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트림 쪽도 굉장히 깔끔해요. 아, 이 정도 컨디션인데 킬로수가 오히려 더 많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깔끔하게 컨디션 잘 보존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테슬라는 타면 탈수록 이 위쪽으로 이 글라스 루프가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내가 그동안 다른 차들 답답해서 어떻게 탔지? 이런 생각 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탈 때마다 이 글라스 루프에 반해버려서 연비의 그 특성보다는 이 내부의 분위기에 자꾸자꾸 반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바로 봅니다. 전면으로 핸들입니다. 어, 시트 보셔서 아시겠죠? 굉장히 깨끗하게 컨디션 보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부분 별다른 거 확인되는 사항 없습니다. 걱정 푹 놓고 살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대시보드 상태하고, 자, 하단으로 리어 후드 몰딩 부분 상태 확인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스크래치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없어요. 이 차는 그냥 정말 완벽하게 깨끗하게 보유가 되어 있다라고 살펴봐 주시면 되실 차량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보시면 어 이거 떼기도 좀 미안합니다. <laughs> 너무 깨끗해가지고 선 바이저도 정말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약간 사람의 이 감정을 건드려요. 너무 미니멀해서 감성적이지 않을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은 오류예요. 그거는 착각입니다.
<laughs> 제 감성을 팍팍 건드려 놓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바로 이 sun visor 라이트 디자인입니다. 어느 sun visor에서도 결코 확인할 수 없는 독보적인 디자인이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자, 하이라이트입니다. 십오 인치 공조 스크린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리 뭐 조금 사이즈 큰 태블릿 모니터 정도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 테슬라는 column식 기어 노브만 제외하면 웬만한 모든 부분들은 여기에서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위쪽으로 컨트롤 부분입니다. 밖에서 body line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헤드램프는 켬으로 제가 설정을 해놨습니다. 세차 버튼이 또 신박합니다. <laughs> Walk away 도어 잠금 및 주차 센서 경고음이 비활성화됩니다 라고 써있어요. 다 꺼버린다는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신박해요. 자, 그리고 이제 모니터 밝기 오르고 내리고 이렇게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하시고요. 주행 설정에서는 가속이 컴포트와 저항력, 정지 모드 다 모두 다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정지 모드만 좀 익숙해지시면 됩니다. creep과 롤, 홀드 버튼이 있는데, 자, 홀드 버튼 하시면 뒷좌석에 있는 분들 갑작스러운 이제 브레이크 정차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열석에 계신 분들 멀미날 수 있어요. 그래서 creep이 가장 적당하다고 봅니다. 충전 한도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전기차를 충전을 할 때 배터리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에서 중단을 해주세요 라고 엘에프피 배터리입니다. 장거리를 운행을 해야 될 때는 백 퍼센트 한도까지 좀 충전을 해야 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충전 한도를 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도 배터리의 수명에 크게 영향이 가지 않는다 라고 유명한 차량이에요. 그래도 이제 평상시에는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자, 충전을 해주시는 게 좋긴 하지만 내가 가는 그 길 라인 쪽에 자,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존재하지 않고 있다 라고 하시면 백 퍼센트 한도까지 올리셔도 상관이 없는 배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토파일럿 기본으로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한마디로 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을 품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는 뭐 잠금장치 뭐 이런 부분들이고요. 자, 라이트 좌석, 또 좌석이 신박하지 않습니까? 다 틀어버려 그냥. <laughs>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겁먹지 마시고 한 삼십 분에서 두 시간 사이 요 정도만 충분히 살펴보셔도 다 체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테슬라가 유명한 이유는 연비적인 부분도 있지만 여기에 이제 적응이 되면 너무나도 편안하기 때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요 라이트 쇼는 제가 조금 있다가 <laughs> 컨디션 좀 다 살펴보고 이따가 제가 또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로 쭉쭉 내려오겠습니다. 너무 깨끗하죠? 생활 잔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깔끔함으로 무장하고 있는 차량이고, 자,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armrest도 별거 없어요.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이 내부 공간이 생각보다 좀 깊은 편이라서 상당히 편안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뭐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가 존재하질 않습니다. <laughs> 그냥 다 깨끗해요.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바로 또 이 열석으로 넘어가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이 열석 실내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이 열의 시트 컨디션도 별다른 사항 없습니다. 완벽해요. 퍼펙트해요. 아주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확인 잘 되고 있습니다. 뭐가 딱히 캐치할 만한 게 없습니다. 자, 보험 이력이 없잖아요. 자, 완벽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짜자자잔, 제가 이 열석 실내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와, 이 열에 들어오니까요 더욱더 감성이 넘칩니다. 왜 감성이 좀 뒤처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저 절대 이해할 수 없는 면입니다. 자, 공간이, 자, 이 글라스 루프 아래에서 커피 한 잔 딱 때리면은 진짜 엄청난 감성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이 열에 있는 모든 컨디션 좋아요. 하다못해 자, 글라스까지도 모두 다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내부 안쪽도 이 열도 자, 그닥 좁지 않습니다. 제가 키가 작은 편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불편함 전혀 못 느끼고 있어요. 자, 완벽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트렁크 부분까지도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리어 쪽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바로 위쪽 썬팅 부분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부분, 어, 너무 깨끗해요. 어떻게 이렇게 미세한 스크래치도 확인이 안 되죠? 너무너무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 잘 되고 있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램프도 진짜 디테일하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없죠? 새것 같은 느낌 많이 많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시등 상태, 패턴 밝기 속도 모두 우수합니다. 자, 반대편으로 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깔끔하고 심플한데 예쁘다 <laughs> 라는 느낌이 최종 결론이에요. <laughs> 자, 그리고 중간으로 쭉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범퍼 쪽까지도 확인을 하도록 하는데, 야, 진짜 엄청 아끼면서 타셨나 봐요. 자, 곳곳에서 이게 지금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잘 티가 안 나셨을 텐데, 저 도어 엣지 쪽부터 시작해서 이 뒷 범퍼 쪽 신차 출고 피피에프 그대로 부착된 거 많이 있습니다. 걱정 없이 살펴봐 주셔도 좋겠고요. 자, 그리고 하단으로 플라스틱 몰딩 쪽 범퍼 쪽까지도 <laughs> 다 깨끗해요. 야, 이거 플라스틱인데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존재하지 않고 너무너무 깨끗하고 우수합니다. 좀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 차 아주 많이 마음에 드셔 하실 것 같습니다. 전기차라서 별건 없는데 하부 쪽 어떻게 되어 있나 대충 한번 <laughs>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고, 타이어 뒤쪽까지도 굉장히 깨끗하죠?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제가 바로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로 확인되고 있는 모습. 아니, 어떻게 이렇게 먼지 하나가 없을 수가 있나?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멀리서 보여드리면
자, 이 열 폴딩 자동으로 가능하고 곳곳에 실속이 있어요. 실속 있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완벽한 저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제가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로 어우, 너무 예쁘게 작동 잘 된 모습입니다. 좀 감성을 건드리는 차량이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저 이 열에서 일 열을 바라보는 모습은, 야, 이 글라스 루프를 시작해서 쫙 내려오면은, 자, 사람이라면 <laughs> 감성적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예쁜 차량으로 보셨습니다. 자, 킬로수 좋습니다. 제조사 보증까지 완벽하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보험 이력이 전무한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자, 나중에 추후에 제조사 보증이 필요할 때, 자, 페널티 들어갈 일 전혀 존재하지 않는 좋은 차량입니다. 연비는 말할 것도 없고, 자, 예쁜 거는 퍼펙트하고 제조사 보증 남아있고 킬로수 넉넉하고, 자, 이보다 더한 조건은 있긴 있겠지만 아마 비싸겠죠? <laughs> 자, 오늘 이 차량 가격까지 완벽합니다. 오늘 이 차량의 가격은요, 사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오늘 가격 완벽한 가격이에요. 정말 좋은 조건으로 좋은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을까요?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